아저씨, 가자고요.
View가 너무 좋아, view가. View 최고다, view 최고. 아니 여기 위치가 너무 좋아. 그 숙소가.
어장이다.
어?
어장이야.
아 진짜?
어.
어. 안녕. 제주와 함께라면 도착. Oh yeah. 통돌문어.
대박이다.
근데 진짜 너무 엄청 크다, 맞지?
흥분했다, 흥분했다, 지금.
레전드.
와. 문어 한 마리에 통째로.
근데 이런 꽃게도 살이 엄청 많아, 살이. 맞지?
맞아. 진짜 다리 살 많아. 나 이렇게 통통한 문어 오랜만에 봐. 육지에서는 많이 볼 수 없는.
응. 분해 완료했어.
여기도 있어.
그 얘는
밥.
흑돼지 계란밥. 무슨 라면이지?
신라면인 것 같은데?
뭔가?
이렇게 맛있는 라면은 제주도만 먹을 수 있어요.
전복 먹어?
응.
아니 진짜 통실한 게 미쳤어, 맞지?
응.
미친 거 아니야?
미쳤다, 미쳤어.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바람이 흐른다. 국물이 미쳤다, 국물이 진짜. 끝. 바로 옆에 있는 리치망고. 여기가 제주와 함께 라면이고 여기가 리치망고.
후식으로 아주 땅이야. 땅이야, 땅, 땅.
<laughs> 땅땅 후루. <laughs> 나는 애플 망고 먹어야겠다.
두 개 먹어? 한 개씩?
같이 먹을까?
어, 난 배불러 다 못 먹을 것 같아.
난 다 먹을 수. 같이 먹자.
있을 것 같아? 그래?
아, 그 애플 말고.
그래. 오빠가 먹고 싶은 거 시키자, 그러면.
나 박서준으로 불러준대.
박서준.
아. 예. 얘가 애플 망고고 얘가 한라봉 쉐이크지. 얘가 엄청 신기하다, 유리막.
왜 신기해?
그거야. 그 과일 그 배에 있는 그거야.
어, 맞아.
이.
자, 지금은 살짝 비가 오지만 판포포구 가는 길.
판포포구 수영하러.
수영하러 가는 길. 비가 조금 와서 괜찮아.
경치 대박이다잉.
경치 내 방이다. 이게 아예 그냥 전망대네.
아, 진짜?
어.
500m, 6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예쁘다. 완전 제주 느낌 가득.
응. 자전거까지.
응. 판포포구 도착.
사람 좀 있다잉.
그니까.
비도 오는데.
아니, 비 그쳤어. 지금 다시 날씨가 개고 있어.
목적지 부근입니다.
여기 막 대여도.
오, 여기 닭꼬치도 팔아. 대박. 남정네들 먹고 있네.
안녕.
우이셔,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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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laughs>
우리 수영하러 왔어요.
빰빠빠그.
근데 좀 이제 옆인가 봐. 저기 사람들 봐봐.
응. 사람들 많네.
왔네. 어. 오빠 물 많이 빠졌다. 아, 너무 신나. 아, 너무 신나. 나 수영하는 걸 너무 오랜만이야.
<laughs>
너무 신나.
저기 아줌마, 거기서 뭐 하세요?
네, 저 물고기예요, 물고기. <laughs> 대왕 물고기.
근데 물이 진짜 맑긴 하다, 맞지?
그치? 깨끗해 보여? 물?
아.
오빠 나와?
나오지. 안녕.
우리는 수영을 다 했습니다.
그게 진짜 살짝 추워, 맞지?
응. 근데 난 안 추워, 많이.
너는 물놀이를 좋아하니까.
난 1도 안 추워. 난 1도 안 추워, 지금. 나 또 할 수 있어. 여기서 다이빙하면 다이빙 할 수 있어. <laughs>
근데 여기 진짜 물이 깨끗하고, 맞지?
근데 깨끗한 건 맞아?
응.
깨끗해 보이는 건 맞는데 깨끗한 게 맞아?
일단 깨끗해 보이잖아, 맞지?
그치.
꽃게, 제주도 꽃게.
잡아볼까?
잘 먹을까?
이제 죽은 것 같아, 오빠.
아, 진짜?
약간 조금 움직이지 않고 이상해, 색깔이. 아까 진짜 많았는데. 아, 일로 들어오는 건가? 이렇게? 아, 여기가 될걸.
그러니까.
아.
임순이네 막국수. 우리 뭘 먹으러 왔나요?
우리 고사리 육개장.
고사리 육개장.
수영하고 추워.
<laughs> 난 처음 먹어.
진짜?
응. 아, 잘 먹었다. 언제까지 먹어?
다 먹을 때까지. 이렇게 오징어 젓갈 올려서.
지금 먹은 지 20분 됐는데.
안 됐어. 나 먹은 지 2분 됐어.
고사리 육개장 최고.
김다원 2개 다 먹었어, 내 것까지. 제주는 근데 길이 너무 예쁘다, 이거 봐봐.
그러니까
돌담길.
일단 지금 들어가서
근데 씻어야 돼, 조금.
씻고 일단 들어가기 전에 한라봉에이드 아침에 먹었던 거 한 번 더 먹고
응? 응? 한 번 더 먹.
들어가서 씻고
응?
다시 나올지 말지를.
생각을 해봅시다.
옙. 근데 우리 숙소비 하나 최고긴 하다.
응.
맞지?
최고야.
누가 잡았어?
예림이. 예림이가 폭풍 검색했어.
아, 진짜? <laughs> 한숨 자고
동문시장 갈 거예요.
동문시장을 갈 거야? 동문시장 근처를 갈 거야?
동문시장을 먼저 가서 구경하다가 먹을 게 없으면은 동문시장 근처에 꿀꿀이 김다원 거리 갈 거예요.
응. 응. 흑돼지 거리 있어?
응.
거기서 기념품도 좀 사고 머리 뜬 거 봐. 해줘.
그다시 나무처럼 돌려보고 나 때문에 팬이 됐던 아이유 공연도
500m 시속 10km 과속 단속
떠나 놀이공원을 놀러 가면 너와 둘이서 딴 롤러코스터.
일단 우리는 도착을 했고 기념품 먼저 사고 먹을 거를 그 다음에 사고 이제 그렇게 가봅시다잉.
네. 어. 응. 네. 이런 거 할까? 어때?
어?
여기 별로다.
짱구는 별론데?
이런 거?
완전 제주 느낌인데 얘는?
어.
맞지? 오, 괜찮은데?
커플티. 아니면 딴 데서 가볼까?
어. 그래, 키링 예쁜 거는 훨씬 더 많을 것 같아.
그치?
어.
자,
우리가 산 거는
첫 번째.
쫀득쫀득한 귤말랭이 몽글몽귤.
귤말랭이.
근데 이거 맛있더라.
몽귤몽귤. 먹어봤어?
아니, 아까 주더만.
어. 그 초콜릿인데.
응. 제주 백년초 한 개 10,000원짜리 종합 초콜릿 2박스 선물용.
이거는 백년초 초콜릿. 짜잔.
자, 이제 작전회의래요. 작전회의.
작전회의.
일단 저기 외부 음식 환영되는 데가 있으니까 몇 개를 사서 한 세네 개 사서
응. 응.
회랑 막 랍스터랑 막 맛있는 거 많잖아.
응.
그런 거 사서
안에서 먹을까?
여기서 먹고 가는 거지.
그래.
춤 잘 춘디. 춤 잘 춘디. <laughs> 왜 이렇게 잘 춰? 왜 이렇게 잘 춰? 밑에 거 부쉈는데? <laughs> 밑에 거 부쉈어. <laughs> 우리 여기서 랍스터랑
김밥. 흑돼지 말이 김밥이랑 게딱지밥.
흑돼지 말이김밥이랑 게딱지밥. 진짜 맛있긴 하겠다, 맞지? 빨리 먹자, 빨리. 메뉴 소개를 해주세요.
자, 첫 번째 랍스터 마늘 맛이고요.
네. 네.
두 번째 타자 흑돼지 말이 김치인데 이거 고양이 그려줬어요. 밥 많이 넣어줬대요.
<laughs>
세 번째 게딱지 밥입니다.
게딱지밥. 클리어 했지만 회를 다시 사갖고 왔죠.
Oh yes. 완전 잘 먹었다, 맞지? 완전 잘 먹고 이제
잘 놀고 손흥민도 보고 춤추는 거 추고. <laughs>
이제
동물시장에 손흥민 만나다.
퇴근할까 아니면 사진을 하나 찍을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애기야? 커플집 예쁘다, 맞지?
응. 이제 키링까지 다 사고.
이제 퇴근하는 길 키링, 예쁜 키링 보이죠? 예쁜 키링까지 사고 이제 퇴근하러.
퇴근.
퇴근. 바이. 이제 헤어짐의 날이다, 헤어짐의 날.
렌트카 반납.
반납하러 왔어요. 절로 오래.
반납.
손짓도 찍어줘.
어.
Hi 아저씨. 아저씨 hi. 출발. 제주도 여행 어땠어? 최고였어? 얘는 제육반상이고 다이어트하는 이유림 씨 만두 5개. 맛있어?
응. 한 단계 먹을래, 오빠? 어?
만두도 맛있어.
괜찮은데 맛있는데? 밥보다 입이 먼저 마중 나가는 굉장하다. 들어가기 전에 이게 이렇게 나와. <laughs>
깻잎 이거 2만원. 내 손이 2만원데.
내 얼마나? 이게 제주도 깻잎이다. 알겠어?
깻잎 싸다고 맞아. <laughs> 애기야 뭐 찍니?
진해요. 진해요. 커피 진해요.
<laughs> 진해요. 커피 진해요.